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7월 6일 아침이고요. 금일 오전 시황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에이치엘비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바로 아래쪽에 설명을 클릭하시면요. 요 역삼각형 모양 되어 있는 거, 요걸 클릭하시면은 무방 링크가 나오는데 요거 클릭을 하시게 되면 비번을 누르라고 나옵니다. 비번은 7890이고요. 현재는 인원이 다 차 있어서 바로 들어오실 수는 없는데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니까 이제 그 상황을 현재로서는 이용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자, 이제 뭐 시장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나스닥은 지금 뭐 계속 신고가를 가고 있는데 오늘도 신고가 갱신 가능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다우 같은 경우를 놓고 보면 일단 지금 또 뭐 지워졌으니까 또 한번 꺼보면 25,300포인트 자리 정도가, 일단 하나의 기준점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25,800포인트가 하나 있었고요. 25,000, 왜 안 내려가죠? 왜 안 내려가죠? 뭐 그냥 이렇게 끄겠습니다. 25,800포인트. 그리고 26,400포인트 정도가 하나 있었어요. 요 정도 자리. 요 정도 자리 좀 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지금 박스권 상황이 요런 정도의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안에서 움직여주는 흐름이라고 한다면 뭐 더 상승이 나오든 아니면 약간 밀리든 큰 문제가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재 우리 시장이 제가 되게 강조를 많이 드렸던 포인트 중에 하나가 2150포인트인데 지금 그걸 지금 지난 금요일 날 넘어서서 마감을 했고 오늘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인데 현재까지 흐름이 나쁘지 않단 말이죠. 만약에 오늘 우리 시장이 2150포인트를 상회하는 흐름으로 마감을 하게 된다. 이제 안착이 되는 상황으로 모습이 보인다. 이렇게 될 경우에 미국 시장도 26,400포인트 도전 내지는 돌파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으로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시장 자체의 흐름은 지금 현재 확진자 증가라고 하는 그 부분을 놓고 봤었을 때 그렇게 썩 우호적이지는 않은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자체가 이제 실적 시즌을 맞이해서 실적과 함께 이제 경제 재개에 대한 기대감이 아직도 좀 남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는 편이죠. 그래서 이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 등으로 인해서 한 번 정도 또 이 괜찮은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그동안 공화당 쪽에서는 조금 부정적이라고 봤었던 그 4조 달러 규모, 3조 달러 규모의 이 추가 그러니까 세 번째 부양책, 이 부분을 공화당이 기존에는 1조 달러 정도로 얘기를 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주에 4조 달러까지 얘기를 지금 한 상태죠. 이제 물론 세부적인 부분에서 지금 이견이 있습니다. 취업자들에게 보너스 형태로 줄 것이냐 아니면 지금처럼 실업자들을 대상으로 줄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 공화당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모럴 해저드를 지금 얘기하고 있고 취업률을 좀 올려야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 쪽에서 이견이 있는 상태인데, 출하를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미국 의회의 이 상황을 놓고 보면요. 일단은 늦어도 7월 20일에서 8월 7일 사이에는 통과가 돼야 합니다. 그 상황이 넘어가게 되면 한 달간 휴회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는 일단 무조건 통과가 돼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아마도 시장은 또 한번 이에 대해서 반응을 해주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아까 주봉 상태로 잠깐 한번 봤었고요. 일봉 상태로 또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그리고 25,800이죠. 800에 하나, 제가 수전증이 있나요? 그 다음에 400포인트 하나, 그리고 27,400포인트 정도 하나. 지금 대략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일단 지금 박스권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기본 박스권의 상황은 25,300에서 26,400까지의 박스권. 하단 아직까지 24,800 열어둬야 하고요. 오늘 우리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미국 시장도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된다라고 한다면 이 자리를 돌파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27,400포인트 요 정도까지는 또 한번 위로 열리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윗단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지금 주가는 흘러가고 있습니다. 다만 실적이 그렇게 받쳐주지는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현재 못하는 상황인데 기대감만 가지고 올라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은 좀 불안한 살얼음판이다. 왜냐하면 경제 재개가 지금 자꾸 부분 봉쇄 쪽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잖아요. 이제 그 부분이 조금은 아직 불안한 상황이고, 또 한 가지 생각을 해볼 부분은 오늘 아침에 나왔던 뉴스 중에 하나가 중국 쪽에서, 내몽골 쪽에서 페스트 환자가 발생을 했다라는 거, 오늘 확진자가 한 명 나왔죠. 이제 그 부분도 향후 변수의 가능성이 있다. 그런 정도는 우리가 체크를 좀 하고 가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시장도 일단 보게 되면요. 2100포인트 하나 말씀을 드렸고요. 중요한 라인이 2150포인트 말씀을 드렸고요. 지난 금요일 날 안착을 하고 마감을 한 이후에, 이게 왜 이러죠? 안착을 하고 마감한 이후에 오늘 지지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하는 상황인데 괜찮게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주 증시 전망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라인이 2190포인트잖아요. 일단 2190포인트도 한번 이 자리까지도 열리게 되는 상황이 된다. 뭐 긍정적이죠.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이고요. 일단 우리 시장이 2190포인트 정도까지는 한번 이번 주 찍어줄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주 초반에 먼저 찍는 게 별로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죠. 이번 주 옵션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그 눈치도 일단 조금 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보면 이번 주에 만약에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월화 정도 선에서 고점을 찍고 전강 후약의 가능성이 나타날 수도 있겠다. 일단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시장 흐름 잠깐 한번 보면요. 오늘의 시장 흐름을 잠깐 한번 보면요. 자, 보시면 요건데요. 파란색이 코스피고요. 빨간색이 코스닥, 그 다음에 아래 검정색이 선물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침에 약간의 갭상승 이후 출발한 이후에 눌림이 왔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꾸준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지금 수급 상태 자체가 외인들 현물 매도가 적은 상황은 아니고요. 기관들 코스닥 쪽 매도 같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상대적으로는 지금 코스피가 조금 더 좋은 상황이죠. 전체적인 수급 상황을 보면 제가 볼 때는 하단 정도는 지금 지키려고 하는 움직임들은 좀 수급은 조금 보이기는 해요. 하단으로 이제 밑좀 이렇게 밀리게 되면 여기서는 지켜주려고 하는 어떤 움직임은 보이고 있기는 한데 강하게 위로 끌어올리는 수급은 현재 보이고 있지 않은 상태다. 그래서 아주 강한 흐름을 기대하기는 조금은 어렵다. 다만 급락 자체도 크게 뭐 걱정스러운 상황은 아닌 뭐 그런 정도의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우리 시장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보게 되면 농업 관련 섹터들, 비료 섹터들, 뭐 이런 섹터들이 지금 괜찮고 MLCC, 그다음에 게임주, 이런 섹터들이 지금 조금씩 움직이고 있고요. 반도체 섹터들도 일부 조금씩 지금 나오고는 있습니다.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태라서 뭐 그렇게 크게 시장을 걱정해야 될 정도의 상황은 아님을 테마, 그러니까 이 섹터에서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외국인들 매수하고 있는 종목은 SK하이닉스, 지금 보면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의 실적 전망 컨센들이 지금 우리나라의 기업들의 2분기 실적 컨센이 조금 조금씩 지금 상향되고 있거든요. 상향되고 있는데 삼전이나 하이닉스도 지금 상향 리포트들이 지금 좀 나오고 있죠. 컨센 상향이 가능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아마 그렇게 된다라고 보면 내일 지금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인데 괜찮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관련 이 벤더들도 좋은 흐름이 예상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매도 상위 쪽에는 LG화학, 네이버 같은 종목들이 일단 눈에 띄고요. 코스닥 쪽에서는 동진쎄미켐, 셀트리온 헬스케어, 에코프로비엠, 컴투스 같은 종목들이 외국인 수급이 괜찮고요. 반대로 매도 상위 쪽에는 셀트리온, 제약, 알테오젠, KMW, ABL바이오, 한국알콜, 에코마케팅 정도의 종목들 눈에 띕니다. 일단은요. 전체적으로 시장 흐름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그렇다고 아주 강하게 갈 정도의 상황도 현재로 봐서는 아닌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아마 변동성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내일 실적 발표, 그리고 목요일 옵션 만기일, 이제 이런 부분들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은 전체적인 시나리오를 짜놓고 그 속에서 움직이는 상황을 보고 대응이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정도 모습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아직은 안심할 단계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상황이 그 상황을 보여주고 있죠. 반영을 하고 있죠. 91,000원대 지금 아래로 지금 살짝 또 밀려 있는 상황인데요. 아래 꼬리는 잘 주긴 했습니다. 다만 어제의 지난 금요일에 저가를 일단 깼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오늘 양봉 띄워주는 게 조금 더 좋겠다. 양봉을 띄워주면서 일단은 요 범위 안에서 놀아줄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주는 게 일단은 필요하다. 여기서 오늘 만약에 이렇게 끝나도 뭐 그렇다고 하락이 이렇게 예상되느냐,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은데요. 요렇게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 사실 제가 볼 때는 5대5일 것 같고요. 5대5 정도 될 것 같고요. 위아래 방향이. 요거 양봉으로 전환을 시켜서 마감을 해주면 일단은 지켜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상황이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봉상으로 일단 시가 자체는 나쁘지는 않았다고 보여지고요. 요번 주 말씀을 드렸지만 아래꼬리 이런 식으로 달아주고 위로 조금 더 올려주는 거, 아래꼬리는 조금 더 열려 있어요. 9만원대 살짝 깨는 것까지 지금 열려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뭐 요번 주 한 9만 한 3천 원, 9만 4천 원 정도까지만 가지고 마감을 해줘도 나쁜 흐름이 아닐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일단 뭐 오늘 월요일이니까, 월요일 장 초반이니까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일 것 같고요. 아까 시장 눌리면서 같이 한번 눌림이 들어왔다가 시장 반등이 나오면서 시장 반등 정도에 해당하는, 물론 결과적으로 보면 시장은 지금 현재 빨간불인데 얘가 파란불이라는 걸로 봐서는 뭐 그렇게 강한 움직임은 아닙니다만, 전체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뭐 크게 문제가 있는 흐름은 아니다. 거래량 확 줄이면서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당장은 뭔가 지금 나올 만한 상황이 아닌 걸로 보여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전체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오늘 내일 정도, 늦으면 수요일이 될 수도 있는데 수요일까지 가면 좀 별로 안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양봉 돌려놓고 마감, 내일 약간 거래량 동반해서 위로 이게 돌파해주는 흐름이 좀 나와주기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돼준다 그러면 조금은 한숨은 돌릴 수 있는 상황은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지금 만약에 오늘 그렇게까지 못 올리는 상황이 나온다, 오늘이나 내일, 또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 만약에 양봉을 돌렸는데 내일 또 음봉 나오면서 요 안에서 놀면서 수요일 날 그냥 이렇게 옆으로 기면서 이걸 넘기게 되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당분간 일단 또 그냥 지지부진한 흐름은 계속 될 수밖에 없는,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김장 생각하는 분들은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지금은 일단 다른 곳에서 조금 놀다 오셔야 되는 게, 놀다 오시는 게 훨씬 더 나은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겠다. 단기적으로 보면요. 일단 그런 정도 흐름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오전에 드릴 말씀은 다 드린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도 화이팅 하시고요. 마치겠습니다.